이번 영상에는 사람과 동물이라면 피할 수 없는 노화란 주제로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노화의 과학은 노화의 근간이 되는 생물학적 과정을 이해하고 노화를 늦추거나 되돌리는 방법을 식별하고자 하는 매력적인 연구 분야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암, 알츠하이머병, 심장병과 같은 다양한 연령 관련 질병 및 건강 상태에 더 취약해지기 때문에 중요한 연구 분야입니다. 노화과학의 주요 연구 분야 중 하나는 세포 노화에 대한 연구로 세포가 분열을 멈추고 돌이킬 수 없는 성장 정지 상태에 들어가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세포 노화는 노화 및 노화 관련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생각됩니다. 노화세포는 주변 조직과 기관을 손상시킬 수 있는 염증 분자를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노화과학의 또 다른 연구 분야는 염색체 끝에 있는 보호캡인 텔로미어 연구입니다. 텔로미어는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짧아지며 이 단축은 노화 과정의 핵심 요소로 생각됩니다. 연구자들은 노화 과정을 늦추거나 되돌리기 위해 텔로미어를 길게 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영역 외에도 현재 연구 중인 잠재적인 노화 방지 치료법이 많이 있습니다. 유망한 접근 방식 중 하나는 노화세포를 선택적으로 파괴할 수 있는 약물인 세놀리틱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연구원들은 이러한 세포를 제거함으로써 신체의 염증 및 기타 연령 관련 변화를 줄이기를 희망합니다. 현재 연구되고 있는 또 다른 잠재적인 노화 방지 치료법은 칼로리 제한과 간헐적 단식의 사용입니다. 동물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면 수명을 연장하고 건강 수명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강 수명은 건강하고 만성 질환이 없는 기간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자들은 레스베라트롤, 라파마이신, 메트포르민과 같은 다양한 노화 방지 화합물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동물 모델에서 노화 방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현재 인간에게도 유사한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임상시험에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노화의 과학과 노화 방지 치료법에 대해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많지만 앞으로 사람들이 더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이 개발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